그 일 절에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다. 암미는 내 백성이다 그랬습니다. 암미. 그 위에 그, 이, 그는 로암미라고 그랬죠. 로암미는 내 백성이 아니다. 아니다. 예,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게는 암미다 그랬습니다. 예. 아들을 낳았을 때 구 절에 로암미, 이건 암미. 그다음에 루하마, 근데 루하마 육 절에서는 로루하마, 예, 긍휼이 없다. 이건 루하마는 긍휼이 있다. 예, 로, 로가 이제 부정적인 의미죠. 호세아의 메시지를 통해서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이 예, 말씀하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 나는 예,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이 절에 나, 예, 나는 그럴 때 그 나의 내가 하나님. 너희는 어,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했을 때 신앙을 지키고 있는 예, 일부 백성들을 가리키고, 너희 어머니는 예, 이스라엘, 또 그 자녀는 사 절에 그의 자녀들은 백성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고멜이 호세아와 결혼한 후에도 계속 음란한 행위를 하고 자식을 낳았듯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어, 이스라엘이란 나라와 백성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면서 우상숭배를 한 거예요. 우상숭배. 그걸 이제 이 절에 음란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음란. 그리고 이들은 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많은 복을 받으며 삽니다. 오 절에 떡과 물과 양털과 삼과 기름과 술들을 예, 그 받으며 사는데 그걸 바알이 준 걸로 예, 생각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거를 팔 절에 보면은 바알에게 <coughs> 바치기까지 했다. 바알을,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근데 은과 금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줬는데 그들은 바알을 위해서 썼다. 바알을 위해서 썼다는 것은 바알 신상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걸 바알 신상을 만들었다. 그냥 하나님을 그 배반했다는 거죠. 배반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이 하나님 죄를 지은 이스라엘에게 회개하지 않으면은 이제 관계를 끊어버리겠다. 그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절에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 남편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나는 굉장히 강한 강조입니다. 강조. 예, 나는 이제 그 아내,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반드시 망할 것이고, 삼 절에 보면은 이제 수치를 당할 것이고, 수치를 당할 것이고, 또 목마를, 목말라 죽게 될 것이고, 또 사 절에서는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영원히 참지는 않습니다. 영원히 참는다는 것은 뭐 죄를 보고도 눈을 감는 거죠. 영원히 참으면은. 그러나 오래 참지는, 참기는 하시지만은 영원히 참지는 않는 거죠. 그래야 공의가 이루어지죠. 공의가. 죄를 보고도 영원히 참아버리면은 죄를 눈 감아주는 것이 되는 거죠. 예. 그러나 오래 참는다라는 것은 또 영원히 참는다는 것하고는 다른 거죠. 그래서 결국 회개하지 않으면은 예, 종국적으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는다는 거죠. 버림을 받는다. 우리도 없을 때는 하나님을 열심히 찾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떡을 주고 먹을 것을 주고 입을 것을 주고 잘 곳을 주고 할 일을 주고 하면은 처음에는 감사하지만은 나중에는 잊어버립니다. 잊어버리고 이건 내가 열심히 해서 얻은 거야. 그게 착각하죠. 착각하죠. 그거 뭐 태초부터 인간이 죄가 인간에게 들어온 이후부터 그런 착각을 하며 삽니다. 아담과 하와도 그렇고 오늘 우리도 똑같다는 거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무리 경고해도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을 징계하겠다. 예, 관계도 끊어버리겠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는데 그거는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거죠. 회개하고 돌아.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다시 받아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는 그 방법들이 이제 나오는데 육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예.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바알과 아세라 등 우상을 섬기고 그 길로 가면은 가시와 담으로 그 길을 막는다. 그랬습니다. 막는다. 우리는 때로는 이, 내가 가는 이 길이 바른 길인지 그릇된 길인지 길인지 판단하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내가 가는 것은 다 바른 길이라고 착각할 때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 봤을 때 그게 바르지 않다 했을 때는 하나님이 막으신다. 가시와 담으로 막는다.
그래서 인생길에 좀 가시가 있고 어, 뭔가 담이 나를 가로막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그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라 알고 좀 멈춰서 생각해야 돼요. 멈춰서 생각해야 돼요. 음. 거기서 그걸 막 뚫고 지나가기 위해 가지고 막 애를 쓰는 것보다 멈춰서 생각하면은 이건 돌아가라는 사인일 수도 있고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준비하기 위해 어, 기다리라고 하는 수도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가시가 생기고 담이 예, 우리 길을 가로막을 때는 하나님의 뜻을 더 열심히 찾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구 절에서 십이 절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다시 뺏는다 그랬습니다. 구 절에 내가 내 곡식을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 포도주를 맡을 시간에 시기에 도로 찾고 몸을 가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수치를 드러낼 것이다. 그 포도주와 곡식과 포도주와 양털과 삼은 사람이 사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거죠. 기본적. 먹을 거, 마실 거, 그리고 입을 거, 입을 건데 그걸 다 뺏는다. 그걸 이제 오늘 말씀에는 내 곡식, 내 양털, 내 새 포도주 그렇게 합니다. 내 것이라는 거죠. 네, 하나님이 주셨다. 내 것이다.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그 꽃이 필 때 보면은 큰 고목 같은데 뭐 이 동네도 있는 것 같아요. 큰 나, 아주 이 그 줄기가 줄기라는가 이 덩치가 이 큰데도 그 이상하게 그 중간에 꽃이 하나 피어 나오더라고요. 이 꽃이. 어, 나무 두, 그 이 가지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 이런 막 등, 등치에서 꽃이 하나 딱 달리는 것도 본 적이 있죠. 이게 화초도 있지만은 이 풀인데, 예, 풀, 풀도 뭐 이 근본적으로 따지면 희한하지만은 그 풀에 이 꽃이 이렇게 확 핀다고요. 그 자체가 다 참 희한하지 않습니까? 희한한 거죠. 예. 다, 다 하나님의 것이죠. 하나님의 것이. 인간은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풀을 만, 풀을 창조할 수도 없고 그 풀에서 노란 꽃이 피게 하고 이런 거 하는 게 인간에게는 할 수가 없죠. 불가능한 거죠. 불가능. 그건 내 것이다. 그렇습니다. 내 것이다. 예. 어떤 <clears throat> 그 씨를 심으면은 벼가, 벼가에서 쌀이 나오고, 어떤 거는 밀이 나오고, 어떤 거는 조가 나오고, 하나님이 다 하신 거죠. 근데 그런 것을 빼앗겠다. 빼앗아 버릴 것이다. 십일 절에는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 안식일과 명절을 폐하겠다. 이 즐거움과 기쁨도 다 없애겠다. 그랬습니다. 다 없애겠다. 예.
하나님은 당신에게 감사하고 어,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은혜를 더해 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벗어나 자기 길로 자꾸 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것도 빼앗아 간다 그랬습니다. 십삼 절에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줄 것이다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우상을 따라다니던 날만큼 벌을 줄 것이다. 열을 따라다니서는 열을 벌을 줄 것이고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뭔가 깨닫고 돌아오기를 기다린다는 거죠. 기다린다. 예. 그래서 돌아오지 않으면은 징계의 단계가 더 심해지고 나중에는 빼앗아 버리고 수치스럽게 만들고 고통을 주고, 그래도 깨닫지 못하면은 관계가 끊어진다. 관계가 끊어진다. 예. 하나님께서 징계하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예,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예, 돌아오라는 거죠. 예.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어야 인생이 복이다. 그걸 가르쳐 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걸 그들이 깨닫게 되면은 회복의 역사가 시작돼요. 회복의 역사가. 그래서 십사 절에도 보면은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려가서 말로 위로하며, 그 하나님과 일대일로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거친 들로 데려가서 말로 조용한 데 가서 말로 위로도 해주고, 예, 포도원도 주고, 아골 골짜기는 환난 골짜기입니다. 환난 골짜기를 소망이 넘치는 문으로 삼아줄 것이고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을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내 바알이다. 이 바알이란 말도 원래는 남편이란 뜻입니다. 남편, 남편이란 뜻이고 하나님을 향해서도 바알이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이게 그 우상을 이제 이 이스라엘이 섬기면서 거기 바알이라는 이름을 막 붙이니까, 예, 하나님을 하나님 향해서도 바알라 바알이라 그랬는데 우상을 향해서도 바알이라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바알을, 이스라엘이 부르는 우상인 바알을 이제 이 하나님이 파괴한 거죠. 예. 그래서 내가 나를 내 남편을 일컫고 다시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 이름을 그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음.
그래서 이, 이 바알이라는 이름을 이제 입에 담지 않겠, 않겠다는 거죠. 예, 쓰지 말라는 거죠. 그 하지 말라. 이제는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게 따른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예, 장가든다라고 하는 것은 그 순결한, 그 정결한 처녀와, 예, 함께한다는 거죠. 정결한 처녀와 결혼한다 그랬습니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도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그랬습니다. 장가들리니 그랬습니다. 이 타락하고 범죄하고 또 우상도 섬겼던 이스라엘이지만은 다시 이 순결한 신부로 맞이하겠다, 맞이하겠다. 그렇게 하면은 너는 내 백성이고 나는 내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면은 반드시 거기서 깨닫게끔, 예, 뭔가를 징계를 하신다는 거죠. 예, 또 때로는 가시가 생기게 하고 담이 생기게 하고 뭔가 막히는 그런 느낌이 든다는 거죠. 예, 그때 거기에서 무조건 고통스럽다, 아프다, 이 문 좀 열어주세요 라고 막 부르짖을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죠. 기도하고 잠잠히 생각하면은 깨달음이 올 것이고, 그러면은 또 가로막고 있던 담도 다시 허물어질 것이고, 예, 가시도 없어질 것이고, 그렇게 해서 예, 계속 그 길을 갈 수도 있어요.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길로도 또 우회하라고 하는, 다른 길로 돌아가라, 다른 길로 또 인도할 수도 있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일이 생겼을 때 어쨌든 우리는 그 자리에서 멈춰야 돼요. 멈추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야죠. 예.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그 가시와 담이 그저 싫어가지고, 예, 본인의 의지대로 다른 것을 택하고 막 이런 식으로 나가버리면은 이 잘못된 길을, 예, 잘못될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자리에서 멈춰서 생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예, 하면, 하나님께서 했을 때는 거기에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거니까, 다시 했을 때는 말씀드린 것처럼 가시가 없어지고 문이 열릴 수 있다는 거죠. 예. 아니면은 옆길로 돌아가라는 메시지가 온다는 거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거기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다른 걸 막 택해버리면은 이 잘못된, 엄청나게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이고, 예, 정해진 기간 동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예, 성실하고 충성스럽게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죠. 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예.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입니다. 한 인간으로 인생을 잘 살고 마치는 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은 모든 잃어버렸던 것들이 다 회복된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그 회복됩니다. 그리고 하늘이 땅에 비를 내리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기름을 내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그랬습니다. 부모 형제와 친구와 이웃과의 관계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은 그들로부터 우리가 복을 받아요. 예, 은혜를 받습니다. 예, 좋은 관계가 되면은 좋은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은 관계 속에 이르러서 예, 짧은 인생 사는 동안 하나님으로부터 은총을 많이 받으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